제가 전화를 드리고 에드머님이 김상균인 척하고 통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 그 변호 김변이거든요.
저 에드머님, 뭐 하세요?
네. <laughs> 아이씨, 보내줘야 가지.
기다릴까요?
또 요새 뭐 또 다른 뭐 고민거리나 뭐 관심거리 없습니까?
할 말 끊김 우리 할 거 있어요.
고민거리.
뭐가 있을까요?
친구 사이에 돈 빌려주고 못 받았을 때 그것을 법적으로 받아낼 수 있는가?
있죠, 있죠.
네.
있어요.
저희가 예전에 찍은 호변이 예전한테 전 여친한테 돈 떼이고 못 받은 컨텐츠가 있거든요. 거기 자세히 말씀 한번 드렸는데, 제가
본인 아니세요? 제3자 얘기하다 다시 해가지고.
왜냐면 상처는 다 있고 난 살아가는 거니까. 뭐 구두 계약도 당연히 계약이기 때문에 제가 에드머님한테 돈 빌렸어요. 당연히 갚아야죠. 문제는 제가 안 갚았을 때 입증을 이제 에드머님이 해야 돼요. 이게 그러니까 돈 빌려줄 때는 서서 빌려주고 받을 때는 이제 엎드려서 받는다는 말이 있잖아요.
아,
그러니까 항상 이제 빌려줄 때는 차용증까지는 안 써도 돼요. 근데 요새 당연히 되죠.
카톡으로 증거를 남겨놓으면 되겠네요.
그렇죠. 그리고 입금은 무조건 계좌이체로.
당연히 되고 무조건 계좌이체죠.
절대 현금 주는 거는 그냥 기부한다고 생각하면 돼요.
아,
그리고 또 하나 팁. 혹시 남녀관계라던가 연인관계일 경우에는 카톡으로라도 꼭 정말로 이게 차용이라는 걸 명백하게 남겨놔야 돼요. 왜냐하면 증여나 생활비가 돼버릴 수 있기 때문에.
친구가 그 얘기를 듣고 좀 빈정상해가지고, 아야 됐어, 나 안 빌려.
그럼 안 빌려주면 되죠.
아,
아, 그럼 안 빌려주면 돼요.
아니 그 친구는 손절해야지.
손절해야죠.
아니 왜냐면 저도 김변한테 그때 컨텐츠에서 제가 얘기했는데 그 이사 갈 때 제가 보증금 이게 타이밍이 안 맞아서 돈을 빌린 적이 있거든요. 전 제가 먼저 얘기해요. 이거 뭐 문자로 남기든 뭐 하던 그게 당연한 거예요. 돈 빌린 사람 입장에서.
이자 주셨나요?
이자는 뭐 제가 워낙 많이 김변한테 당하고 살아가지고 일단은 그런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. 그죠. 만약에 제가 돈을 안 갚았다. 그럼 이 친구가 방송에서 뻥 터뜨리면 나는 이제 그냥 가는 거 아니야.
<laughs>
아, 저는 되게 약은 사람이기 때문에 제 보면 제가 사천이 없겠어요? 평생 뽑아먹으면 되지.
아니요, 없어요 여러분. 저 굉장히 힘들게 산 사람이고요.
그래서 뭐 부담 없이 빌려주는 거죠. 정말로 돈이라는 것 자체는 내가 안 받아도 되는 것만큼만 상대방한테 주는 거고, 지금 그 순간에 돈 빌려달라는 걸 거절하는 게 불편하지만 나중 가면 영영어차피 불편해지기 때문에.
그러면은 혹시 얼마 정도 되세요?
뭐가요?
안 받아도 되는 정도
저는 안 받아도 되는 저 돈 정도가 아예?
한 100만 원?
<laughs> 사람에 따라서 다른 것 같아요. 호변 같으면은 뭐 한 돈 1,000만 원? 까지는 괜찮아.
지금 그냥
감동받았어?
아 3천만 줄 걸 그랬어 그때.
I love you 3000.
그러면 안 받아도 되는 돈 정도는 이제 빌려줄 수 있다는 거는, 그럼 상대방이 야, 나 돈 좀 줘 그럼.
아, 돈 좀 줘. 그거는 에이, 양아치.
돈 줄 줄 알고 죽여버리죠. 야, 개 소리로.
아니 어차피 안 받아도 되는 돈이니까.
아니 근데 사람이란 게 아다르고 어다른 건데 만약 친한 사이인데 뭐 드머님 내가 이렇게 해서 나 이렇게 좀 미안한데 이렇게 해줄 수 있어요랑 맡겨놓은 것처럼 그때 방송할 때 한 300 정도는 잘릴 수 있다고 했는데 좀 줄래? 이건 다른 거잖아요. <laughs> 그게 다른 거여서 아, 되게 건방지게 한다 그러면은 안 빌려주죠.
돈 내줘야지. 그리고 일을 못하는 것과 아예 회사를 출근을 안 하는 건 아예 다른 문제니까.
앞으로 제가 이 질문 또 여쭤보는 게 개인적으로 저희가 에드머님 좋아하지만 요새 그 초등학생들 꿈 1위가 거의 뭐 개인 방송이잖아요.
유튜버잖아요, 개인 방송이.
근데 개인 방송을 꿈꾸는 시청자분들 뭐 특히 이제 청소년분들한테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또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한 말씀만 해주시겠어요?
정말 간단하게 법은 지키자.
오.
아, 야.
아, 맞아.
왜냐면은 진짜 잘 되다가
맞아.
네.
자기도 모르게 이제 위법을 저지르면서 이미지도 많이 깎이고, 물론 그 죄가 크던 작던 간에 어쨌든 자기가 모르고 했어도 법은 그걸 알아주지 않잖아요.
네네네네. 그렇죠, 그렇죠. 그렇죠. 법은 그렇죠.
예. 그런 부분에 좀 조심을 해야 되지 않나.
아, 진짜.
예.
되게 와닿았어.
아, 난 대화를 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정말로 참 바른 청년이에요. 아, 나 진짜.
아니, 맞아, 맞아.
진짜로. 그래서 저희가 에드머님께 한 번 더 죄송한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 다음에 저희가 킴터뷰에다가 누구를 강제로 소환하면 좋을까요?
네.
김터뷰가 언제까지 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에드머님이 지목을 해주시면.
그러니까요.
두 분이 떠오르는 분이 있는데 두 분 중에 골라주세요.
네.
한 분은 저희 저번에 같이 촬영했던 꽈뚜룹님.
아, 두룸님, 두룸님, 곽두룸님.
예.
곽두름님.
또 한 분은 <laughs>
누구지?
우리 트레저헌터 대표 송재룡.
아, 송재령 대표. 아, 더럽게 재미없어.
아, 네, 저희 왔었어요. 제가 전화를 드리고 에드머님이 김상균인 척하고 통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미리 애나 얘기해. 안녕하세요. 그 변호 김변이거든요. 저기 좀 요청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그 저희 콘텐츠 중에 그 킴터뷰라고 있는데 그거 혹시 나와주실 수 있는지.
뭐요? 안 나가면 고소 당하나요?
나다 이 새끼야. 에드머다 이 새끼야. <laughs>
아, 어쩐지 사투리가 없더라고.
이게 그러니까.
아니 나 광고 찍으러 왔다가 집에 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커피 한 잔 주더니 뭐 찍고 가라고 하셔가지고, 안 그러면 뭐 나중에 법적으로 힘들어질 수도 있다고.
근데 어떻게 됐냐면, 자 그럼 이제 그 다음 킴터뷰의 초대 손님으로 누굴 모실 거냐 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1초의 고민도 없이
아, 꽈뚜룹님을 지목해 주셨어요.
<laughs> 좋은 형이죠?
형, 편집하기도 바빠요.
<laughs>
꽈뚜룹님, 저 호변인데요.
아, 네네.
저 그 면접 코너에 저희 좀 불러주시면 안 됩니까?
네.
아, 저희 둘이 같이 면접 보면 안 돼요?
아, 안 돼요.
저희가 인지도가 없어서 안 되는 거예요?
아야, 농담이고.
이거 고소 성립돼 이거는.
여기 뚜룹님 보고 싶어요.
네. 아, 저는 썩.
<laughs> 욕 아니에요. 여러분, 영어 욕이 아니라 저는 썩 보고 싶지 않아요. 이런 소리입니다.
전 썩 보고 싶지 않습니다.
뚜룹님, 오늘 감사했어요.
네. 끝이에요?
이제 헤어져야 될 시간이에요.
야, 영상에 들어가도 되죠? 김변입니다.
저 에드버님,
<laughs>
뭐 하세요?
납치당했다니까요.
가세요.
아이씨 보내줘야 가지.
에드머님 이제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요.
그러니까.
너무 오래 잡아놔서.
<laughs>
자, 그러면 다음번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Rent a car you can't afford. Put on a song that we both know. Let your hair out in the wind. Put the pedal to the floor. Flame your lighter, take a smoke. Put your broken rip off Wayfarers on. Doesn't matter if the sun goes down. We'll still be up, still be up. Don't care about the place we.